레이 이브이 전기차예요. 주행거리 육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야, 이 전기차에서 이렇게 에어컨이, 어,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는데요. 이렇게 잘 나오고, 지금 저는 차가 아니라 카트 타는 것 같아요, 느낌이. 예? 그냥 움직임도 그냥 뭐 엔진 소리가 없으니까 되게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보면 어. <laughs> 엔진 소리도 없고 그냥 무슨 그 골프장 카트 같은 거? 예, 그런 거 타는 느낌이에요. 예. 어, 이런 전기차가 이렇게 에어컨도 잘 나오고 이러니까 좀 신기하네요. 좀 제가 보기에도. 예, 전기차의 특징이죠. 토크발이 좋다는 게. 자, 쭉 밟으면 어, 확실히 음, 가솔린 차보다, 가솔린 레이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토크가 좋아요. 쭉 치고 나가네요. 예, 그런 차입니다. 예. 예, 최 팀장입니다. 예. 레이 전기차입니다. 레이 전기차. 예, 이쁘죠? 예, 아주 조그맣고, 음, 그냥 깔끔합니다. 어, 수리가 있었어요. 와가지고 유리가 깨져 있는 걸 제가 유리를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판금을 했어요. 아, 참, 우리 판금팀도 이렇게 보면 색깔을 참 잘 맞춰요. 조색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새로 도색을 했는데, 이쪽 휀다 도색을 했는데 여기가 찌그러져서 색깔을 참 잘 맞추신 것 같아요. 뭐 이 차는 전기차라서 제가 뭐 특별하게 다른 부분 보여드릴 거는 없고요. 더군다나 이런 전기차는 일반 차보다도 아연도금 코팅이 더 두껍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부식이 없어요. 어, 전기차의 특징이죠. 음, 다른 부분은 뭐 크게 사고 없었고요. 뭐 이렇게 크게 문콕이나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제가 외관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여기 좀 이렇게 좀 기스는 있네요. 이렇게 헤드라이트 쪽에. 음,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쭉 봐도, 예, 깨끗해요. 예. 자, 이게 레이의 특징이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면 도어 이렇게 크게 열어서, 어, 뭐 탑승하실 때 이런 부분 좋고요. 뭐 썬루프는 없는 모델이에요. 어, 전기차라서 무조건 무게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자, 잡동사니는 다 빠져 있습니다. 예, 다른 그런 여러 가지 옵션들은 다 빠져 있는 차예요. 자, 이렇게 충전기, 이렇게 충전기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이거 이백이십 볼트에다 꼽아 가지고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거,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 좌석사, 아, 운전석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한번. 자, 이렇게 한번씩 쭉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음. 예. 일반 차하고 똑같아요. 하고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걸면 저 앞에, 저 앞에, 예, 레디란, 레디라는 불빛이 들어오죠. 예. 주행거리는 지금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전기차고요. 지금 보시면 약 한 팔십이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남아 있습니다. 예. 뭐 옵션은 간단한 옵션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어, 풀 오토 에어컨. 음. 근데 아무래도 가, 이게 내연기관 차보다, 내연기관은 이 컴프레셔를 엔진이 돌리잖아요, 강력하게. 그거보다는 약간 좀 온도는 시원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는 별도 모터가 이렇게 컴프레셔를 돌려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어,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예, 제가 좀, 어, 지금 돌아다니면서 타봤는데 잘 나와요. 예. 그리고 또 설명드릴 게 뭐 블랙박스, 예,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는 이 차는 여기 위에 여기 이렇게 별도로 설치를 하셨어요. 이렇게. 예. 이 소리 들리세요? 예. 후방 후진을 누르면 이렇게 별도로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전기차는. 예. 자, 이렇습니다. 자, 실내 보세요. 실내. 아, 실내는 가죽 반, 직물 반. 뭐 가죽, 가죽은 여기 옆에, 그 다음에 가운데는 다 직물 이렇게 돼 있는 의자네요. 예. 뒤쪽 보셔도 이 정도 상태. 음. 뭐 기본 골격 구조는 레이하고 다 똑같은 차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쪽에 이렇게 충전기 있고요. 음. 그리고 옆쪽 가죽 이렇게 보세요. 예, 지금 시동 걸려져 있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 자, 엔진, 아니, 모터, 엔진이 없죠. 이 차는 엔진이 없으니까 모터부, 모터부인데, 어, 일반 분들이 이쪽은 전혀 절대 손을 대시면 안 돼요. 웬만해서 문제가 있으면 사업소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어, 본넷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본넷 교환 이력이 있고요. 이 차는 본넷하고 이쪽 휀다, 이쪽 휀다, 여기 찌그러져 있었잖아요. 이쪽 휀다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교환이라기보다는 판금이죠. 판금을 위해서, 어, 탈부착을 했고, 그 다음에 트렁크 교환 이력이 있어요. 이 차는. 아, 트렁크 쪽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 아, 트렁크, 트렁크 볼트 이렇게 까져 있잖아요. 예. 트렁크만 교환되어 있고, 뭐 쿼터나 이런 데는 손댄 흔적 없어요. 뒤쪽은 손댄 흔적 없고, 이쪽 트렁크 리, 예, 트렁크 lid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예, 사고 없이 깨끗해요. 그러니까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돼 있더라고요. 예. 이거 뭐 내연기관이 아니래 가지고 뭐 엔진 소리를 들려드릴 수도 없고, 모터 소리를 들려드릴 수도 없고, 뭐 이 기름이 들어가서 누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제가 뭐 별도로 뭐 설명드릴 부분이 없네요. 음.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어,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가격이 삼천오백만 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반, 어, 레이, 동일 레이하고, 어, 철판에 아연 코팅 도금이 좀 다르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경차 레이보다는 부식이 발생되지 않게, 아무래도, 어, 전기차고 그런 전기적인 위험 요소가 따르기 때문에 더 좀 그렇게 코팅을 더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예.
자, 뒷바퀴고요. 뒷바퀴 torsion beam이죠? Torsion beam 타입이고, 예, 이렇게 보세요. 밑에 철판들 보시면, 아, 코팅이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음, 일반 레이하고 달라요. 일반 차량이랑. 예, 프레임 저기 차대 쪽에 코팅이 상당히 두꺼워요. 예. 자, 운전석 앞바퀴 밑이고요. 이쪽도 이렇게 보세요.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거는 일반 레이하고 똑같은데, 예, 뭐 다른 부분 누유가 있거나 이런 누유 기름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누유는 전혀 없죠. 자, 이 판 보세요. 밑에 어, 이게 코팅이 확실히 달라요. 코팅이 어, 커버도 잘 돼 있고, 커버로도 잘 돼 있고, 이 안쪽에 코팅이 진짜 덕지덕지 이렇게 코팅을 해놨어요. 회사에서도. 자, 조수석 바퀴 뒷부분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요 정도 있습니다. 예, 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커버로다가 하부 커버도 이렇게 다, 다 해놨고, 예, 이렇게 프레임 쪽에, 프레임 쪽에 보면은 코팅 양이 상당히 달라요. 예. 충, 충전하는 거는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이백이십 볼트가 있다면 그냥 꽂으시고, 뭐 어렵지 않아요. 예. 여기 열어서, 자, 아유, 제가 한 손으로 해가지고, 자, 해서 벗겨서 여기다가, 예, 꽂으면 충전. 이게 완속 충전이에요. 완속 충전. 이렇게 완속 충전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서는, 아, 잠시만요. 여기 뒤쪽은 급속 충전, 아, 급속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차는 이렇게, 이렇게 충전을 이백이십 볼트로다가 이렇게 충전을 완속 충전으로다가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충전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완전히 그 미니멈에 돼 있을 때 그 한 백 퍼센트까지, 구십구 퍼센트까지 이제 구십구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도록 이게 충전이 되는데, 주행거리가, 주행거리가 하루에 주행거리가 왕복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그 정도 되시는 분들 제가 한번 추천드릴게요. 이런 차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 집 앞에서 이렇게, 어, 이백이십 볼트로 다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시설이 있다면은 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는 이렇게 한번 추천드릴게요. 예. 예. 어, 최 팀장, 예, 최 팀장입니다. 예. 뭐 장난감 차 같아요. 장난감 차. 예, 내연기관이 아니라, 아니라 이렇게 모터로 다 움직이는 차니까 그냥 장난감 차 같아요. 지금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백이십 볼트로 다 충전을 하고 있고요. 충전 시에는 차가 움직일 수 없습니다. 예, 여기에 이렇게 레디, 레디 이런 그런 불빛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변속을 해도 움직이지 않아요. 충전 시에는. 예. 그리고 대신에 충전을 하고 있어도 이렇게, 어, 에어컨은 잘 나옵니다. 에어컨은 이렇게 나오고요. 음. 근데 앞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내연기관은 내연기관은 엔진이 에어컨 컴프레셔를 그 엔진 힘으로 돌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연기관 차보다는 어, 에어컨 온도가 조금 덜 시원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히터, 히터를 키면은 아마 이게 연비가 뚝뚝 떨어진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을 갖고 계시거나, 어, 아니면은 뭐 회사 주차장이나 이런데 그런, 이런 충전 장소가 있으신 분, 그런 분들한테는 한번 추천드릴게요. 예. 어, 저도 만약에 좀 주행거리가 짧다 그러면은 상당히 메리트 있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 풀 충전했을 때, 자, 한, 제가 보기에는 풀로 충전하면 한 팔십 킬로미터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예. 지금 여기 표시는 뭐 구십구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는데, 풀 충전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한 풀 충전했을 때도 한 구, 한 팔십 킬로미터 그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서울 개포동에서 이 차를 매입을 해서 고속도로로다가 한번 달려봤어요. 고속도로에서 한 백이십 킬로미터 그렇게 한번 쭉 달려봤는데, 어, 이 충전량이 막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지더라고요. 오히려 이런 전기차는 고속도로보다 이렇게 서울 시내 막히는 구간 있잖아요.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구간에서는 내연기관이, 어, 연비가 떨어지지만 이런 전기차는 오히려 그런 구간에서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뭐, 뭐 가다서다 해도 뭐 전기를 쓰는 게 아니니까요. 서 있으니까. 어, 연비도 더 좋고 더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좀 출퇴근 거리가 짧으신 분, 수도권 내에서, 수도권 내에서 이렇게 수-, 저기 출퇴근 거리가 짧으면서 이렇게 충전 시설이 갖추고 있는 부분, 어, 예, 예, 이렇게 충전 시설을 갖추고 있는 회사나 집이나 뭐 근처 이렇게 있으시면은 한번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 차의 장점, 어, 마트에 가면은요, 여러분들 마트 가시면은 주차장 빡빡하잖아요. 저도 마트 가면은 차 대려고 몇 바퀴를 돌고 뭐 몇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데, 전기차 충전소에 무조건 세울 수가 있잖아요. 내연기관차가 그 충전소의 주차 공간에 세우면 십만 원이에요. 그냥 신고하면 십만 원 들어가니까 주차할 수 없어요. 근데 이 차는 전기차 충전소 앞에 딱 충전하고 충전기 꽂고, 어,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laughs> 널널하게 이렇게 사용하시고 장 보고, 어, 그러신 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어, 어린 아이를 데리고 문화센터? 문화센터 이렇게 가시거나, 어, 뭐 이렇게 가까운 거리 마트 장 보러 다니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거리, 장거리는 안 돼요. 이 차는 장거리는 안 되기 때문에, 어, 왕복, 왕복 사십 킬로미터 이내, 어, 왕복 사십 킬로미터, 뭐, 어, 충전을 한다 그러면 왕복 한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괜찮겠네요. 좀 안전하게. 어, 왕복 육십 킬로미터 정도의, 어, 주행거리를 하루에 이용하신다. 그러면 저는 이 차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좀 타봤는데 단점은 너무 조용해요. 엔진이 없으니까 조용하다 보니까 이 서스펜션에서, 어, 도면, 노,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어, 그런 소리가 조금 더 크게 들리더라고요. 일반, 어, 내연기관 차보다는. 예, 아무튼 이렇게 전기차 제가 하나 매입을 해서 상품화 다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한번 차 수원에 있고요. 어, 지금 또 이게 충전하다 보니까 또 충전도 잘, 잘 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 시켜놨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 수원 오셔서 한번 구경하세요. 고맙습니다.